조금 날씨 괜찮으셨죠? 네, 이제는 아주 춥지도 않고 아주 나, 날이 아주 좋은. 네. 오늘은 사월 이십이일 어, 역대상 이십구 장, 역대상의 맨 끝장을 같이 읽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역대상 이십구 장은 다윗이 이제 인생 마감하는 이야기를 기록을 한 내용인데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역대상 이십구 장을 어제도 이렇게 읽으면서 참 인생이 오늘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다윗은 자기 인생을 그림자 같다. 이렇게 우리 십오 절, 십오 절 다시 한번 읽어보죠. 다윗이 자기 인생을 한마디로 이렇게 요약을 하고 있어요. 십오 절, 우리는 우리 조상들과 같이 주님 앞에서 이방 나그네와 거류민들이라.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 같아서 희망이 없나이다. 인생이 그림자 같다. 권사님들도 자, 우리 인생이 그림자 같다고 느끼신 적 있으세요? 네. 모세도 시편 구십 편을 보면 그렇게 말하잖아요. 인생이 정말 그림자 같고 신속기간이 날아가나이다. 그래서 정말로 그런 것 같아요. 어제 제가 우연히 그 소식을 하나 들었는데 제가 아는 목사님 은퇴하셨다고. 그래서 어, 믿어지지가 않는 게 어떤 목사님이냐면 제가 중학교 다니고 고등학교 다닐 때 교육전도사님, 예. 그래서 제가 학생부 회장도 하고 그랬는데 그 교육전도사님이 총각전도사님이라 신학교 다니면서 교육전도사를 와가지고 그래서 제가 그 전도사님이 자취했거든요. 이렇게 조그만 어느 집에 단칸방 하나 얻어서 거기서 이렇게 학교 다니시고, 어, 주중에는 신학교 다니시고 주말에는 교회에서 교육전도사 하시고, 그래서 제가 틈만 나면 그 전도사님 집에 놀러 가서 라면 같이 끓여 먹고 그 집에서 잠도 자고 그랬던 전도사님이신데, 아, 그게 그 목사님이 이제 목사님이잖아요. <laughs> 은퇴하셨다고 해가지고 제가 깜짝 놀라서, 아니 아직도 저, 저 마음속에는 그 총각전도사님, 음, 그 주전도사님, 그래서 전도사님이랑 맨날, 에, 제가 학생 때 가서 전도사님이랑 라면 끓여, 전도사님이 라면 끓여주시면 같이 라면 먹고 이야기하고 놀다가 전도사님이랑 같이 같은 이불에서 잠자고 그렇게 <laughs> 했는데 이제는 은퇴하셨다고 하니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참 믿어지지가 않아요. 저 논산 어디 시골교회에서 목사님을 하시다가 은퇴하셨다고 해서 제가 어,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음, 참 세월이 빠르구나 생각을 했는데요. 아마 여러분들도 나는 나이가 안 먹고 그래서 다른 사람이 어떻게 뭐, 어, 뭐 은퇴했다, 돌아가셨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깜짝깜짝 놀라는, 그러니까 늘 자주 보는 사람이면은 괜찮은데 어, 예전에 만났다가 헤어졌다가 나중에 어떤 분의 소식을 이렇게 아, 그분이 돌아가셨다, 뭐 그분이 어떻게 됐다 이런 소식을 들으면 깜짝깜짝 놀라는 어, 경험을 하실 거예요. 그런데 거꾸로 생각하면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를 예전 어려서 젊어서 만났었던 누군가가 이렇게 멀리서 우리 소식을 들으면, 우리를 또 보면 어떻게 어떤 모습을 사진을 보든지 어떻게 소식을 들으면 또 그분들도 아마 깜짝 놀랄 거예요. 오늘 다윗이가 자기 인생을 고백하기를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 같고 나그네 같고 거류민 같아서 희망이 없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사실 다윗만 해도 얼마나 훌륭해요. 왕으로 그냥 그냥 기세등등하게 땅덩어리도 많이 이스라엘 땅덩어리도 넓히고 일도 많이 하고 그랬던 사람인데도 돌아보니까 희망이 없다. 세상에서는 희망이 없다. 이 인생의 사는 모습이 그림자 같다, 나그네 같다, 거류민 같다. 그러면서 소망은 하나님께만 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이 고백이 진짜 중요한 고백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정말 중요한 소망은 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는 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모세도 보면 그 고백을 시편 구십 편 보면 똑같이 고백하고 있어요. 네, 하나님께만 소망이 있다. 정말 우리 인생의 칠십, 팔십 강건하고 그렇게도 신속히 가고 남는 거는 나중에 예, 다 남는 거는 이제 없고 하나님께만 소망이 없다. 사람들은 이 땅에서 예, 어제 수요기도회 저녁 때도 말했지만 그냥 아, 요즘 사람들은 제가 이렇게 서점 가보면 그냥 책이 이렇게 많이 팔리는 책을 이렇게 따로 이렇게 뽑아서 베스트셀러라고 이렇게, 이렇게 칸, 칸을 따로 이렇게 해놓고 뭐 일 등부터 이십 등, 뭐 경제 경영 분야 일 등부터 이십 등, 무슨 어린이 책 일 등부터 이십 등 이렇게 해놓잖아요. 근데 어른들 보는 책을 보면요, 다 돈에 대한 책만 있어요. 뭐 그냥 뭐 요새는 무슨 코인 뭐 있잖아요. 무슨 코인 무슨, 무슨 이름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제가 아는 건 비트코인 뭐 그런 뭐 그런 코인, 뭐 주식, 주식 뭐 미국 주식, 요새는 뭐 한국 주식만 하는 게 아니고 미국 주식, 중국 주식, 뭐 부동산 해가지고 그냥 사람들이 그냥 돈을 안 벌면 내가 그냥 벼락거지 된다고, 내가 돈이 지금 이, 이거 한탕 안 하면 <laughs> 우리나라 사람들은 한탕을 진짜 좋아해요. 그냥 이렇게 열심히 일해가지고 조금씩 버는 것보다 그냥 한탕 그냥, 예? 그냥 그 어제 뉴스 나오잖아요. 코인 무슨, 무슨 아 무슨 아, 아 이름도 모르겠는데 무슨 아 무슨 코인이 오십 원 하던 게 삼십 분 만에 오만 원으로 올라갔다고 하잖아요. 오십 원이 오만 원. 그러니까 막 그냥 다들 눈이 빨개져가지고 그냥 이 세상에서 뭐 사는 것만 다 이 땅의 것들만 관심을 갖고 사는 거예요. 그냥 전부 그냥, 예. 이 영원한 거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는 소망이 없고. 그런데 우리보다 먼저 갔던 이 모세도 그렇고 오늘 다윗도 그렇고 뒤에 나오는 성경의 인물들이 하나같이 인생의 것은 다 그림자 같다고 하잖아요. 그림자가 있는 것 같아도 어느 순간 없어지잖아요. 아침에, 아침에 일어나면 우리 저 동쪽, 우리 교회 앞쪽이 동쪽이잖아요. 저쪽 편. 거기서 해가 석성산 쪽에서 이렇게 떠오르면 그림자가 우리 뒤에 서편으로 이렇게 아침 낮에 돌아다니면 그림자가 서쪽 편에 이렇게 따라다니다가 또 이제 저녁 무렵이 되면 이제는 저 서쪽에서 저 수원 쪽에서 해가 이렇게 비치면 반대로 그림자가 이제는 석성산 쪽으로 동쪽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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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그런데 해가 이렇게 싹 이제 지면 그 다음에 그림자가 어느 순간 사라져 버리잖아요. 우리 인생이 그렇다고 오늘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뭐가 있는 것 같아 보이는데 돈을 많이 모아놓고 권력을 뭐 대통령을 하고 뭐 하고 하면 뭐가 있는 것 대단한 것처럼 뭐 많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그렇게 사람들이 살아가는데 어느 순간에 딱 되면 그림자가 싹 사라지는 것처럼 우리 인생이 싹 그냥 싹 사라져 버린다는 것을 이렇게 오늘 고백을 하면서 소망을 그림자의 소망을 두면 안 된다. 이 땅에 육신의 것들에 소망을 두면 안 되고 영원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야 된다는 것을 오늘 이렇게 다윗이 고백을 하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새벽기도 나오신 성도님들이나 또 저도 마찬가지로 우리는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살아가시는 그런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림자 같은 거, 예, 이 땅의 것들은 성경은 계속 말해요. 그림자다. 있는 것 같아 보이지만 다 이게 나중에 보면 싹 사라집니다. 우리가 하나님 우리 영혼을 부르시면 그때는 우리가 그림자 가지고 갈 수가 없잖아요. 이 땅의 것들 우리 열심히 뭐 이렇게 나름대로 쌓다고 하는 뭐, 예, 내가 장관을 했다, 뭐 국회의원을 했다, 뭐 그거 다, 예, 대단한 것 같아 보여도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갈 때는 그거 다 그림자처럼 사라져버리는 것들이죠. 예, 그래서 그리, 그림자처럼 사라져버릴 것들을 우리가 예, 그거 연연해가지고 살지 않고, 물론 이 땅을 사는 동안 열심히 살아야 되겠지만 그림자의 소망을 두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늘에 소망을 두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다윗이가 이렇게 마지막 인생 마지막을 쭉 정리하면서 그림자 같은 거에다 소망을 두지 말고 하나님께 소망을 둬야 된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지고 나중에 그림자만 쫓아다니는 사람들은 나중에 인생이 허무하다고 하잖아요. 헛되고 헛되다고 솔로몬도 고백했듯이, 예, 제가 이제 예전에 돌아가신, 돌아가시는 분들 있잖아요. 돌아가시는 분들. 그러면 호스피스 병동, 저도 이제 여기 호스피스 저기도 있잖아요. 거기 심방도 예전에 임종 환자 이렇게 몇 번 가고 했는데, 돌아가시는 분들을 이제 마지막에 보는 사람들이 의사나 간호사나 호스피스 병동에 있는 그런 사람들이 이제 죽기 전에 사람들이 이렇게 자기 인생을 회고하면서 아쉬워하면서 이렇게 말하는 내용을 다 들었다가 기록을 한 책들을 읽어보면 다 후회하는 거예요. 예, 그 세상의 것을 쫓아다니고 살던 것이 나중에는 다 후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후회하지 않는 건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았던 거는 후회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이 땅의 것에 그림자에 너무 연연하지 않고 하나님께 소망을 둬가지고 나중에 예, 헛되고 헛되다가 아니고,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예수님은 불과 삼 년 공생애하시고 마치고 가시면서도 다 이뤘다, 이렇게 아쉬움이 없이 가셨던 것처럼 우리 하나님 우리의 영혼을 부르실 때 그때 아, 윤영선 집사 이제 오라 하면 하나님 아쉬움 없이 잘 살다가 갑니다, 이렇게 <laughs> 우리 모두가 그렇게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셔서 그림자에 연연하지 않고 살아가셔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그런 자세로 그러한 마음으로 갈 수 있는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아침 하나님 아버지, 우리, 우리가 그림자 같은 인생을 연연하지 않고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그런 성도로 살아가도록 우리 인생을 잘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달라고 우리 다 같이 기도드리신 후에 날마다 드리는 기도 제목으로 계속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